이천십구 년을 한번 정리해보는 영상을 찍게 됐어요. 두 가지 컨셉으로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뮤지컬 배우로서 이천십구 년 박영주한테는 어땠는지 이야기를 해보자. <laughs> 해보자. 이천십구 년 배우 박영주한테 이천십구 년의 키워드는 일단 탈락? <laughs> 제가 이천십구 년 삼월 구일에 우리나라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우리나라 이 년에 가까운 미스사이공, 영국, 독일, 스위스 주리 투어를 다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오기, 돌아왔고요. 사실 돌아올 때 저의 마음은 그랬어요. 이천십구 년에 공연을 하나도 할 생각을 안 했어요. 이 년 동안 정말 쉼없이 공연했고 몸도 마음도 굉장히 지쳐 있었고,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 고생한, 저 없이 혼자 아이 키우느라 고생한 와이프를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아기를 위해서 육아에 전념할 생각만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어, 전에 뮤지컬 짝사랑이라는 작품을 했던, 같이 했던 그 작곡가 형님께서 연락이 와서 유월 달에 대구 국제 뮤지컬 페스티벌이죠. 딤프의 창작 뮤지컬로 뽑혔고, 창작하신 작품이 거기 남자 주인공으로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 제안을 주셨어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고민이 시작됐던 거죠. 네. 사실 그 작품이 그 서울에 예정이었던 공연이 이제 어그러지면서 제가 정말 죄송하지만 하기 힘들 것 같다. 왜냐면 어, 어그러지면서 제 개런티도 이제 반으로 까이고, 사실 돈보다 서울에서 한국에 돌아와서 제가 처음으로 하는 뮤지컬인데 꼭 서울에서 좀 하고 싶었어요. 남자 주인공으로. 그래서 근데 그게 죄송합니다 하고 안 하게 된 거죠. 그러고 나서 아, 좀 아쉬웠어요. 아쉬웠지만 그래도 온 지 얼마 안 되고 그래서 괜찮았다가 갑자기 이비에스 세계 테마 기행에서 작가분이 연락이 왔어요. 오월인가? 오월인가 또 그랬어요. 예. 오스트리아 이제 서남 쪽에 가면 거기 알프스 산맥 있잖아요. 그쪽 시골 마을을 이제 도는 그런 거였는데, 연락 온 날 그 다음 주에 바로 출발을 해서 삼 주 정도 여행을 하고 돌아오는 그런 거였거든요. 아, 근데 그때 희온이가 이제 저한테 좀 적응을 해가지고 애가 이제 막 아빠 저한테 정해서 아빠도 알아보고 이제 그런 단계로 딱 들어가는 시기여서 제가 정말 고민, 그날 밤, 밤에 잠을 못 잤어요. 고민 고민하다가 그 작가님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래서 이래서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고 아쉽게도 제가 이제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있었던 게 뮤지컬 드라큘라 준수가 나오는 그 작품의 오디션을 봤는데 일 차에 합격이 돼서 이 차, 삼 차 이제 콜을 받았는데 미국의 가족여행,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있는 가족여행 때문에 참여할 수 없게 됐고 무산이 됐죠. 어, 뮤지컬을 하고 있는 병준이라는 친구가 안무를 하고 있는 사랑은 비를 타고 뮤지컬 사비타에 또 추천을 해줘서 저, 제가 오디션을 보려고 했지만 기간이 안 맞았어요. 그리고 오디션을 본 게 이제 미스사이공이었던 거죠. 그걸 비엔나에서 직접 가서 오디션을 받고 굉장히 준비를 열심히 했던 거고요. 뮤지컬 빨래. 제 인생에 아마 더 이상 나이 먹기 전에 솔로곡으로 꼭 도전을 하고 싶어서 오디션을 봤지만 오디션장에 갔더니 다 너무 어리더라고요. 네, 저랑 비교가 안 돼요. 저는 이제 아저씨 아저씨. 그래서 이천십구 년을 돌아보면 사실 저는 공연을 할라 쳤으면, 할라 했으면 할 수 있었던 기회가 너무 많았고, 심지어 방송도 한번 할 수도 있었고 기회들이 있었는데 그냥 제가 안 한다고 못하겠다고 얘기를 했거나 아니면 오디션도 결국 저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더 이상 볼 수 없었던, 제가 진짜 전력을 다했던 오디션에서는 아쉽게도 음, 합격하지 못했던, 제가 제 복을 이렇게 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이천십구 년은 저한테는 아쉬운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사실 약간 우울증 같은 것도 왔었어요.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해지더라고요. 당장 내일 오디션인데 희온이가 이알이라던가 뭔가 이제 잠을 쭉 못 자잖아요. 그래서 새벽에 깨고 안아야 되고 잠을 제대로 못 자고 그런 상태로 오디션에 가야 되고 어떤 그런 순간들이 왔을 때 굉장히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그냥 일반 회사를 다니는 회사원이었다면 좀 달랐을 수도 있는데, 오디션이라는 거는 그 순간에 굉장히 집중해서 컨디션을 잘 만들어서 나의 최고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건데, 최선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건데, 그렇지를 계속 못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너무 답답하고 원망도 하게 되고, 그 원망하는 내가 또 싫어지고, 아이를 키우면서 특히 이 아이가 정말로 돌봄이 계속 필요한, 필요한 이런 시기에 과연 내가 작품을 한다고 그랬을 때 내가 올곧이 백 퍼센트 이렇게 올인을 해서 할 수 있을까? 저는 정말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하-, 작품을 하면 이걸 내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는 만족을 못해요. 과연 내가 밤을 새고 막 잠을 제대로 못 잔, 못 잔 상태에서 아침 열 시까지 나가서 연습을 참여하고 막 그런 걸 할 수 있을까? 오히려 잘 된 걸까? 그냥 이 시기에 작품을 안 하니까, 안 하니까 안 해. 근데 그러기에는 자꾸 뮤지컬 배우 박영주가 사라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엄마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내가 없어지는 것 같다. 육아를 하다 보면. 그걸 이제 제가 겪고 있는 거죠. 진짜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자꾸 지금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거기에 제가 지금 노래도 자꾸 올리고 이런 얘기도 하고 오디션 얘기도 하고 막 그랬던 이유가 자꾸 배우 박영주로서 조금이라도 그 끈을 놓지 않고 잡고 있고 싶어서, 그렇게 하면 기분 좀 좋아요. 조금 이렇게 해소가 된다고 할까요? 네. 한편으로는 제가 어떻게 하면 이 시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 저의 큰 과제인 것 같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좀 많이 어려운 일이 있었고, 사실 그 안에서 뮤지컬 배우 박영주한테, 박영주가 제가 제 복을 찬 경우도 있, 있었고, 정말요. 내년에 쥐띠 해니까, 예. 날개를 한번 펴서 한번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꼭 공연을 한 편 이상, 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내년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자가 지금 늘고 있어요. <laughs> 많이, 어, 놀러 와주시면 다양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 수다, 수다 한풀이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천십구 년 마무리 잘 하시고 뮤지컬 배우 박영주로 꼭 찾아가는 일이 생길 수 있도록 화이팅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